바람이 부는 곳에 있는 바람개비가 쌩쌩 돌아갑니다. 만약 바람이 불지 않는 곳에 바람개비를 넣어둔다면 어떻게 바람개비를 돌릴까요? 이번에 체험할 빛으로 바람개비를 돌릴 수 있을까요? 를 통해 알아봅시다. 먼저 전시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 개의 유리구가 놓여 있네요. 앞에는 공기, 진공이라고 적혀 있고 유리관 속에는 유리구가 들어있습니다. 그 앞에는 빛을 쏠 수 있는 손전등이 놓여 있습니다. 뒤편에는 작은 유리구가 여러 개 놓여 있습니다. 이제 유리구 안을 자세히 한번 볼까요? 바람개비가 보입니다. 그런데 검은색 면과 흰색 면이 번갈아 있습니다. 여기 두 개의 큰 유리구를 먼저 보겠습니다. 둘 중 공기라고 쓰여 있는 유리구에 빛을 한번 쏘아 보겠습니다. 멈추어 있던 바람개비가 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옆에 놓여있는 진공 유리구에 빛을 쏘아 보겠습니다. 바람개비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많이 쓰는 이 친구의 이름은 라디오미터입니다. 라디오미터는 빛에너지를 회전에너지로 바꾸어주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왜 공기 속 라디오미터는 돌아가고 진공 속 라디오미터는 돌아가지 않았을까요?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끊임없이 움직이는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열이 가해지면 입자는 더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빛이 가해지면 빛을 흡수하는 검은색 면의 온도가 더 높아지고 따라서 입자들의 운동도 더 활발해집니다. 따라서 입자들이 날개를 치게 되고 입자들이 가하는 힘에 의해 날개가 돌게 됩니다. 반면 이러한 입자가 없는 상태를 진공 상태라고 합니다. 빛을 아무리 비추어줘도 움직이면서 날개에 충돌할 입자가 없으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입니다. 어떻게 하면 바람개비가 더 빠르게 회전할까요? 두 번째 퀴즈입니다. 작은 유리구 속 들어있는 열여덟 개의 바람개비 중 공기가 들어있는 유리구는 몇 개일까요? 두 번째 퀴즈 정답은 지금부터 직접 한번 찾아볼까요? 지금까지 부산과학체험관 이 층 빛 영역에 빛으로 바람개비를 돌릴 수 있을까요? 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